근데 내가 정말 내 자신이 의지의 한국인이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그 게이 사우나가 특정 시간에는 특정 공간에서는 알몸으로만 들어가게 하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런 공간이 있어가지고 나도 들어갔어. 나도 들어 들어갔는데 거기는 정말 그냥 알몸으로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 알몸으로 들어갔는데 정말 어두워서 앞에 누가 있는지도 몰라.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어떤 남자 고추를 만져봤어요. 고추를 만, 만져봤는데 느낌이 왠지 한국인인 거야. 내가 그동안 만져왔던 남자, 어쨌든 나 한국 사람이랑 많이 해봤으니까. 그래서 물건을 딱 만져봤는데 한국 남자인 거야. 아, 한국 남자처럼 느껴지는 거야. 특히, 특히나 한국 남자들은 대부분 포경수술 했잖아요. 아니, 근데 포경수술이 가장 컸어. 포경수술이 가장 컸고, 대충 어둡지만 얼핏 보기에는 백인 같진 않아 보이고 아시아 계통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사이즈도 이게 별로 크지가 않고, 그래서 어, 혹시 하- 한국인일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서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인이세요? 해서 물어봤지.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한국인이더라고. 아, 진짜 나 나도 그때 나의 감별 능력을 보고 나도 참 놀랬어. 이 수, 수많은 남자들 중에 내가 한국 남자를 찾아낼 줄이야. 근데 그 사람도 민망해서 그랬는지 내가 계속 꽃, 그 물건을 만지고 있었거든요. 물건을 만지고 있었는데 혹시 한국 사람이세요? 하더니 아, 네, 저 한국 사람이에요. 하고 그냥 나가더라. 근데 나는 그 사람이랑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 그러게. 성기 시험은 없나? 아, 근데 나는 그 사람이랑 하- 해보고 싶었어. 그러니까 물건 사이즈가, 그러니까 거기 있는 애들이 워낙에 물건이 커서 그랬지. 뭐 물건이 너무 작거나 그러진 않, 않았거든요. 안, 않았고, 그다음에 그날따라 유, 유독 한국 사람이 좀 그리운 거예요. 아, 그런가? 외국인이랑 하고, 하고 싶어서 그랬던 건가?
근데 아무튼 나 얼굴을 제대로 못 봤어. 얼굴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그 다른 층에서 그 한국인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못 찾겠더라고. 집에 갔는지 아니면 내가 못 알아보는 건지. 아무튼 그랬어요.